아따. 와,
오빠, 엄마가 반찬 갖다 주란다.
잘 됐네. 이따 올 때 내 가면 가온나이.
응? 오빠 가면? 오빠야, 니 어디 가는데?
뭐라 하노? 내가 가긴 어딜 가?
오빠, 니 가면 오라며.
아니, 내 가면 가오라고.
그니까 오빠 어디 가냐고.
아니, 그게 아니라 내 가면.
그래, 니 가면.
그래, 내 가면.
그래, 니 가면.
그래, 내 가면.
니 지금 내랑 장난하나. 그니까 니 어디 가냐고.
사랑하는 내 동생 나진아.
봐봐.
이따 네가 올 거잖아. 응?
아, 근데.
그때 내 가면 가오라고.
그니까 니가 가면 오라며. 그니까 어디 가냐고.
내 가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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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면.
어디? 그니까 어디? 아니 어디? 어디?
아우!
복음을 뿌려, 복음을 뿌려, 복음의 열매 가득 가득 맺어요.